지금 이제 그 8.7kg 나왔어요. 본래 8.7kg 그 자전거인데 체인링이 영태씨 이거 체인링 떼는 거 있어요. 이거.
여기서 뺀 거요? 어떤 거 모르겠는데.
하여간 체인링이 무게가 여기 그 GTR이 한 120g 더 나갑니다. 이게 워낙 가벼운 알루미늄으로 단장짜리 하나만 있기 때문에 거기 그리고 지금 100g이 약간 오버돼서 8.8kg 였는데 이걸 붙였을 때는 지금 여기에서 이게 지금 스템 굉장히 무거운 거예요. <laughs> 이거. 예, 근데 그 지금 바 테이프가 얼마 몇 그램 나가요? 보통?
92g.
92g이 나가고 요게 70g 정도 나가요. 요거 다 합쳐갖고 100g이고, 그래서 스템이 많이 무겁고, 그래서 사실 여기에서 그 100g 정도 뺐지만 실질적으로 스템만 좀 가벼운 걸 썼었으면 한 150g 정도는 핸들바에서 빠지지 않았을까.
스템이죠.
물론 이게 복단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9단짜리, 8단짜리 자전거였어요. 그래서 지금 무게는 8.2kg고, 지금 그 핸들 지금 요 브레이크 레바는 이게 본래 이렇게 나오는 거를 밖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이제 뒤로 역으로 해가지고 돌려서 깔끔하게 처리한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8단 그대로 갔고요. 그 일단은 8단은 그대로 갔고 10단이 아직 정해지질 않아서 현재 무게는 8.8kg고 전체 형상은 지금 뭐 보통 여기 변속을 할 때는 브레이크 잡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가고, 예, 플랫을 잡을 때는 이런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여기 브레이크 들어가고, 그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. 그럼 요거는 시중에 뭐 한 3만원 전후 하니까 브레이크 레바가, 응? 추가 비용은 브레이크 레바, bull bar, bar end shifter 이렇게 형성이 되고, 그리고 바 테이프까지 총 4개가 그 튜닝이 되는 거다, 기본적인 게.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변속 그 sprocket이 10단이냐 9단이냐 뭐 이런 것이 되겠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뭐 완차 무게 8.7kg, 30만원짜리 기준으로 해서 요 정도 변화시키는데 비용이 약 한 여기만 바꾸는데 10만원이 조금 늘겠네요. 한 10, 한 2, 3만원 정도 들겠고, 요렇게 해서 체인링까지, 도발 체인링까지 하면은 뭐 20만원이 안 들어가는 10만원 후반대에, 물론 저희 그 공부로 샀는 걸로 했으니까 괜찮죠. 이래서 50만원이 안 들어간 8.7kg짜리 8kg대 머신 하나 만드는 거니까 좋아요. 끝.
원래.